자, 결산 체크. 지난 시간에 이제 가지급금에 대해서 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또 우리 결산할 때 대표님들이 이 부분 좀 챙기셔야 된다 하는 게 있을까요? 모든 회사가 다 주, 주의해야 되고 대비를 해야죠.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업종의 회사는 반드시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 그런 업종이 있을까요?
어, 일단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건설업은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건설업, 네.
건설업은 왜 꼭 체크해야 돼요?
어, 입찰에 대한 문제도 있지만 건설업이 부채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부채 비율이 높으면 일단 입찰에서도 불리하고, 그리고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신보, 기보, 그리고 은행의 대출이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표님 개인 돈을 몇십억씩 투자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회사도 있지만 드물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대출에 대한 문제도 있기 때문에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결산을 어, 꼭 반드시, 예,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또 가업승계를 염두에 두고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가결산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주식가치 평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결산을 통해서 올해부터 혹은 내년부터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음, 그 지난번 사례 들어주신 것 중에서 이제 개인 사업자 하시던 아버님이 따님을 창업을 시켜서 네, 거기에 또 새로운 인력이 들어감으로써 따님 회사는 또 고용 증대 세액 감면도 받고 또 뭐 창업이면 뭐 창업 감면도 요건을 맞췄다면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혜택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가업승계를 할 회사들은 진짜 결산이 중요한 게 뭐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다음 세대로 이 자산이 이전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우리 회사의 주가는 결산에 달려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결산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년 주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승계 계획이 뭐 내년이든 후년이든 삼 년 안에 있다.
네. 네.
이런 회사들은 삼 년 동안 네, 재무제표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가업승계에 있어서 솔직히 가업승계라는 게 물론 이제 부의 이전과 자산의 이전이지만 자녀분 입장에서는 새로운 창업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냥 아버지 회사 혹은 어머니 회사에 들어와서 실제적으로 일을 하면서 내가 이 일을 물려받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지금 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준비를 해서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주식가치 조절을 잘해서 정말 플랜을 잘 잡고 세금을 안전하게 절세를 해서 가업 승계를 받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저는 아까 이제 특정지어서 어떤 분야의 분야가 좀 가결산을 꼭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가결산은 모든 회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이제 문제 해결을 하고 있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가지급금을 해결을 하고 있어요. 가지급금 해결을 하고 있는데 그 가지급금이 왜 발생을 했냐? 이 대표님은 이 회사에 있지도 않은 대표님이었어요. 문제는 뭐냐? 아버님께서 갑자기 유고가 발생하면서 그 회사의 주식을 다 물려받은 거예요. 그런데 주식도 혼자 물려받은 게 아니고 우리 같이 있던 남매들과 같이 주식을 분배해서 물려받았어요.
음.
그런데 굉장히 특이하게도 가지급금이 약 육억 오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 가지급금은 또 이 아드님한테만 상속이 됐어요. 물론 이게 이제 저희가 조금 빨리 그 대표님을 만나 뵀더라면 여러 가지 수정을 통해서 그거를 다 분배를 하고 해결을 했을 텐데 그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지급금도 그냥 자녀한테 상속이 되고, 그리고 주식도 그냥 시가대로 상속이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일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가업 승계에 대해서도 이게 주가 조절이 필요하지만 평소에도, 네, 평소에도 가결산을 통해서 이 주식 가치에 대한 조절은 어떤 회사나 모든 회사가 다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말씀하시니까 만약 가지급금이 뭐 아주 극단적인 예로 백억이 있는 회사다.
네.
네, 전 자산 전체가 이백억인데 그 중에 백억이 가지급금이다.
네.
가- 그런데 이제 상속이 발생을 했어요.
네.
이제 가업 상속 공제를 받으려면 어, 우리가 이제 일단 그 전체 자산에 대해서 상속 공제를 할 때 사업용 자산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 가지급금 같은 경우는 아예 제외잖아요.
네. 네. 업무 무관 자산이라고 해서 일단 가지급금은 이 상속공제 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급금은 따로 상속을 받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 대표님들 뭐, 물론 이제 아, 우리는 가업승계 하려면 아직 멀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표님들도 있으세요.
네.
뭐 이제 내가 육십, 칠십 이런데 뭐 근데 가업승계라는 거를 자꾸 가업 상속하고 연관하셔서 내가 죽으려면 아직 멀었어 이 말씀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가업승계라는 거는 어, 적어도 십 년 전, 뭐 이십 년 전에 하면 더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세금을 훨씬 더 많이 절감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어, 대표님이 뭐 지금 육십 대라 하시더라도 지금부터 매년 가결산을 통해서 우리 재무제표를 잘 관리한다면 당연히 이제 주가에도 영향을 미칠 거고요.
네. 네.
그럼 승계에도 상당히 세금 절감 효과가 큰 것은 당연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주가 조절을 할 때도 어, 직전 삼 년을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십 년 전부터 준비를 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가지급금도 모두 해결이 됐을 거고, 그리고 주가도 어느 정도 언제쯤 승계를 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 조절도 달라지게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대부분 요즘에는 이제 일반 회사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가업 승계는 요새 제도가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부분을 계속 좋아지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이제 대표님들 본인 스스로 준비를 잘 하셔서 어떻게 하면 내 자녀에게 어, 세금 없이 이렇게 내 기업을 물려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주가 조절이라 그러니까 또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주가 조작인가? 네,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 기업에서는 우리 열심히 일하는 임직원과 또 회사의 주인인 주주에게 보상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보상이라는 게 적정 시점에 하게 돼 있는데 이 보상하기에 따라서 주가가 달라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것을 적정하게 활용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하느냐, 뭐 몇 년 후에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아까 어, 초반에 이제 말씀해 주신 회사 같은 경우는 승계할 회사가 아닌데도 어, 자산을 다 개인화 하시는 바람에 오히려 사업을 못 하게 되는, 네, 회사의, 회사가 재무 비율이 너무 안 좋아서 재산이 없는 회사가, 자산이 없는 회사가 되다 보니까 그런 케이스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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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어쨌든 법인에서 꼭 해야 되는 일인데 이것의 순서에 따라서 주가가 달라질 수 있으니 가업승계는 우리가 미리 정해놓고, 마치 우리 결혼하고 나면 애가 갑자기 생기면 안 되잖아요.
네,
결혼 전에 생겨도 안 되고 가족 계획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어, 계획해야 한다면 많은 준비를 할 수 있어서 아이도 잘 키울 수 있는 것처럼 뭐 기업 승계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미리 좀 계획을 하셔서 한다면은 다양한 방법으로 안전하게 세금을 줄일 수 있고, 다급하게 뭔가 하려고 하면, 예, 준비 없이 상속 발생하면 일단은 뭐 사업무관 자산 때문에 난리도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예, 많은 회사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언제 할 수 있느냐, 바로 지금 이 결산 시즌에 매년 매년 체크를 해나간다면 무리 없이 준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떤 문제든 해결을 하기 위해서 뭐 가지급금도 마찬가지고 가업 승계도 마찬가지고 이제 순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누구랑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볶음밥을 만들어 먹, 먹는다고 했을 때 그냥 야채를 열심히 썰어서 잘 볶다가 그럼 야채가 잘 익었을 때 밥을 넣고 그 다음에 간을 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밥 넣고 볶다가 야채 넣고 그냥 야채 익지도 않은 상태에서 밥을 끝나는 거예요.
음.
그럼 맛이 없겠죠. 물론 그걸 좋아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요리를 하는 것처럼 이런 이제 문제 해결이라든가 아니면 뭐 가업 승계, 자산 이전에 대한 부분이 어떤 순서를 가지고 그리고 누군가의 어, 조언을 듣고 하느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우리 서진우 연구원님은 이렇게 상담 의뢰가 들어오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어떤 식으로 대표님들한테 도움을 주는지 네, 소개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일단은 대표님들하고 먼저 만나 뵙죠. 먼저 만나 뵙고 대표님의 법인의 상황을 파악을 합니다. 그 법- 법인의 상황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대표님의 의중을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님의 의중이 문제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대표님들이 원하시는 거는 그냥 어, 나는 그냥 가업 승계야, 나는 가지급금이야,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솔루션이 나올 수 있겠지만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해결해야 되는 문제 한 가지를 명확히 파악해서 그 문제를 명확히 해결을 하는, 예, 그런 전 솔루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통 그러면 이제 솔루션 제공까지 상담이 몇 회 정도 이루어지고,
네. 솔루션 이제 처음에 대면 미팅을 해서 이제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전략 회의를 하죠. 그래서 전략 회의를 하고 전략 구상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그걸 다 정리해서 대표님하고 다시 미팅을 하게 돼요. 그래서 보통은 그런 전략이 이제 다 대표님이 만족하실 때까지 나오는 것까지는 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의 미팅 안에 다 나오게 됩니다.
네, 시간으로 따지면 한 이 주?
네, 이 주 안에 다 해결이 됩니다.
네. 네. 어, 우리 서진우 연구원님이 물론 잘하지만 이런 법인의 어려운 문제를 혼자 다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
네. 아, 못하죠. 네.
네, 그러면 자, 역할이 이제 우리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하죠.
네.
전체적인 전략을 짜고 또 이 전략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 실행을 도와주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저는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해서 전체적인 전략을 구상을 하고 그리고 그 전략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실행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서 저는 이제 혼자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전략 세무법인, 그리고 이제 법무법인, 노무법인, 그리고 특허 인증팀, 그리고 뭐 경정팀, 그리고 변호사, 이런 라이센스가 있으신 어, 전문가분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 전문가한테 바로 맡겨도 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들이.
아, 네.
어떤 차이인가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 대부분 대표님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연락 오시는 대표님들이 어, 내가 어디서 이걸 했는데 어, 얘네 이거 말고 몰라.
음.
혹은 이거 말고 안 해줘. 라고 하는 대표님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세무사 혹은 뭐 변호사 혹은 법무사 이제 각각의 영역에 있어서 전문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분들의 모든 전략을 가지고 통합을 해서 실제적으로 우리 법인과 대표님께 도움이 되는 전략을 짜는 게 바로 저희 프로젝트 매니저입니다.
네, 그 오케스트라로 치면은 뭐 바이올린 연주자, 첼로 연주자 이렇게 다 있는데 대표님들 그 사람들을 일 대일로 만나도 전체 연주를 못 듣는 것처럼, 예, 그 지휘자 역할을, 네, 네, 마에스트로.
네. 네. 저희 마에스트로가 되는 거죠. 네. 네.
<laughs> 예, 대표님들 이렇게 어려운 문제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어, 물론 이제 저희 정엘의 가업승계 연구소에서도 대표님을 도와드리고 늘 전문가를 곁에 두고서, 어, 함께 파트너로서 간다면 사업하시는데 어, 넘어야 할 험난한 산들을 미리 가본 많은 대표님들과 상담을 해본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네.
아까 사천육백 회요.
네.
네.
사천육백 회 이상 대표님들을 만나 뵙고 상담을 했습니다.
네, 뭐 사천육백 회면 거의 뭐 안 해본 케이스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대부분의 이제 법인의 문제들은 다 이제 해봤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특이 사항도 굉장히 많이 겪었던, 그래서 저는 대표님들하고 상담을 할 때는 항상 제가 겪었던 것만 말씀을 드리거든요. 겪었던 것만 말씀을 드려도 다른 분들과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아까 이제 그 말씀도 중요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 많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렇다면 대표님 입장에서 우선 나한테 제일 중요한 문제 한 가지 먼저 완벽하게 해결을 해준다면 그것에 대한 신뢰를 하고 그 나머지도 다 맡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저희 결산 시즌을 맞이해서 결산에 꼭 체크해야 될 거 대표님들이 자, 첫 번째는 뭐 체크하셔야 될 게 감면, 네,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감면에 대한 부분.
가결산 꼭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가지급금 있는 회사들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 모든 회사가 다 가결산을 통해서 내가 받을 권리를 찾고 세금을 감면받고 해야 되겠지만 그 중에서도 건설 쪽이라든지 또 가업승계를 앞둔 회사들은 더더욱이 체크를 해보셔야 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벤트로 저희 이제 기업 진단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 부분은 뭐 영상 하단에 링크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들 결산입니다. 힘내시고요. 어, 정엘의 가업승계 연구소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금 걱정 없이 자산을 늘리는 대표님이 있는 한편 평생 모은 자산이 세금 때문에 절반으로 줄어드는 대표님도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까요? 세금 지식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회사가 실적이 없기 때문도 아닙니다. 물론 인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특별한 정보와 실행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사실 큰 자산을 소유한 분이나 존경받는 가업승계를 이룬 회장님들, 세금 걱정 없이 노후를 즐기는 자산가들도 모두 특별한 절세 솔루션을 활용했습니다. 십칠 명의 전략세무사와 만 개 이상의 솔루션 경험을 통해서 성공적인 절세 솔루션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대표님도 행복한 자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씨이오를 위한 절세 솔루션 상담은 지금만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